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이 좀 평안하고 넉넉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 덕실거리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좀 약해지고 그래서 기독교가 왕성한 그런 세상, 천국 같은 세상, 그런 마음을 좀 가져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마 우리 역사 이래로 기독교가 어쩌면은 전 세계에 지배적이고 왕성할 때가 중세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심지어 왕을 능가할 만큼 교황의 권세가 있었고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때의 기독교는 암흑시대라 부를 만큼 종교가 타락하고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기독교인이라는 그 숫자나 재정 능력은 대단했습니다마는 많은 권세와 돈, 이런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잘 섬기고 성경적으로 살았느냐 하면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때에 가장 타락하고 가장 잘못된 길로 암흑의 시대로 그렇게 치닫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바로 그때의 상황이었습니다. 종교개혁 기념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 모습을 생각하고 또 예수님 당시의 그들의 타락된 모습을 생각하면서 종교 지도자가 개혁되어지고 우리 성도가 개혁되어짐으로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교회가 되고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런 시대적 배경 보면은 정치적인 상황, 그리고 사회적인 상황, 종교적인 상황을 볼 수 있는데, 정치적인 상황을 보면은 봉건주의가 몰락하고 그리고 영주 세력이 약화되고 군주가 막강한 힘을 가지게 되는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사회적인 시대, 사회적인 배경을 보면은 이제 화폐가 만들어지고 급성장하고 인구도 아주 크게 늘어나게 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면서 자본가들이라는 실용 세력들이 출현하면서 변화를 요구하는 시대였습니다. 교황청의 무거운 과세, 그래서 평민들은 굉장히 힘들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종교적인 상황은 아주 부패한 시대였습니다. 갈급한 영성에 대해서 방향을 제시해주는 종교 지도자가 아니라 권력을 이용하고 남용하고 돈을 긁어 모으는 일에 혈안이 되었던 시대가 바로 그 중세 시대였습니다. 수도원들의 토지가 엄청나게 넓었습니다. 그리고 농민이나 백성들은 그들에게 많은 비난을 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더욱이 십일조를 내고 헌금을 하긴 했습니다만 교회는 물질이 많았지만 성도들은 믿는 사람에게는 아주 어려운 시기였습니다. 억지로 성당을, 대성당을 얼마나 크게 지었는지 백 년 동안 지었는데도 완공을 못했습니다. 백 년 동안. 얼마나 잘 지어도 상상해 보십시오. 백 년 동안. 그래서 레오 십 세가 성당을 완성, 완성하기 위해서 천오백육 년부터 면죄부를 팔기 시작했는데 테첼이라는 사람을 임명해서 예, 모금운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 테첼이라는 사람이 세 가지로 이 내건 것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지금 맬 수도 풀 수도 있는 권세를 받은 교회가 천국과 지옥문을 열어놓았다. 천국과 지옥문을 열어놓았다. 그래서 면죄부를 사는 사람은 이 자리에서 죄 용서함을 받는다. 연옥에 가 있는 사람도 이 면죄부를 사면은 그 은화를 헌금기에 땡그랑 소리 나는 그때에 지옥에서 연옥에서 천국으로 간다. 얼마나 솔깃합니까? 아, 혹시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잘 못 믿었을 수도 있는데, 혹은 안 믿을 수 있었는데 천국 갈 수 있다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순전한 백성들은 많은 사람이 면죄부를 싸게 되어지고, 그리고 돈을 긁어 모으고 성전을 완공하게 되었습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비텐베르그 성과 교회 정문이자 대학 게시판으로 사용하던 문짝에 구십오 개조를 내걸었습니다. 성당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이것이 종교개혁의 시작이었습니다. 이후로부터 루터는 죽을 고비를 겪으면서 많은 어려움을 당했지만은 하나님이 외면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종교개혁에 성공을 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는 오늘날도 마찬가지. 우리가 그때처럼 교회에서 면죄부를 안 팔기 때문에 순탄하고 잘 되어 가고 있는 것 같지만은 오늘날의 교회도 문제가 너무나 많다는 사실. 우리가 지금 면죄부를 파는 그런 행위를 하고 있지는 않지만은 지도자가 돈 때문에 문제가 돼요. 봄에 어떤 노회는 큰 교회인데 우리 교단이라 담임 목사가 기도원이나 혹은 물질 관리 때문에 총회가 총회 재판국에서 벌을 내렸어요. 사회권을 중단시키고 교회에 더 이상 근무하기가 어려운 상황이고, 우리 교단뿐 아니라 다른 교단을 합쳐서 보면은 엄청나게 문제들이 있습니다. 똑같은 상황은 아니, 아니지만은 그러나 지금 또 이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고쳐야 할 일들이 교회 안에도 얼마든지 있다는 사실입니다. 가장 먼저 목회자들이 개혁되어져야 합니다. 종교는, 교회는 지도자가 중요합니다. 중세 시대 보면은 그 성직자들이 권력과 물질에 대한 욕망 때문에 타락하고 범죄하고 잘못되어졌습니다. 성직자의 역할은 복음 전파가 가장 중요할 것입니다. 그런데 권력과 또 부와 이런 자랑하기에 혈안이 되었으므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예수님 당시를 보십시오. 십오 절 이하 보면은 성전에서 양과 소를 팔고 있었고 돈을 바꾸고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 그 제사에 흠없는 짐승을 잡아서 드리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이고 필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수단이 너무나 잘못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흠없는 양이냐 염소냐를 소냐를 가리킬, 분별할 때에 제사장이 하는데 성도들이 아무리 좋은 양을 가져와도 제사장이 통과하면 되는데 통과하지 않으면은 안 돼요.
그런데 상인과 결탁해서 그 상인들에게 도장 받아온 것은 제사장들이 다 통과해주고, 아, 그게 아닌 것은 불통, 불통 되니까 어쩔 수 없이 그 상인들과 결탁된 그 물건을 사야 돼. 그 돈을 바꿔야 돼. 그래서 치부하고 부자가 되고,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물질에 혈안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보실 때에 너무나 잘못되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소와 양을 쫓으시고 상을 뒤엎어서 돈을 다 뒤집었습니다. 거룩하신 예수님께서 진노하시고 채찍을 드셨다는 사실입니다. 의로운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오늘날 또 아름답게 목회하는 사람이 많으시고 좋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몇 사람 때문에 기독교에 대해서도 잘 믿어주지 않습니다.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하면은 예수 믿는 집사님, 예수 믿는 성도라는 말만 들어도 믿을 메이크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장로님, 목사님을 해도 잘 안 믿어줍니다. 믿을 수 없다. 겉모양은 화려한데 의미와 목적은 불신앙적이라는 것입니다. 십육 절 보시면은 귀를 기울일 것인데 같이 합니다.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예. 하나님이라는 이름을 빙자해서, 복음을 빙자해서 돈을 벌고 장사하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같이 합니다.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예수님, 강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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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강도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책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보면서 아, 이천 년 전에 성전에서 그걸 했구나. 아, 나쁘구나. 그렇게 말하지만은 방법이 다르지만은 지금 내 자신에게 썩어 있는 모습을 발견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그들의 잘못은 우리가 다 지적하고 아, 잘못됐다라고 말하고 제사장이 잘못됐다고 말하면서도 오늘 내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에 대해서 반성하거나 되돌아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하늘 왕자라고 하는 독수리가 있습니다. 부리가 무뎌지고 또 이 발톱이 무뎌지면은 왕자의 자리에서 내려가야 돼요. 다른 힘 있는 독수리가 왕이 돼요. 그런데 그 무딘 부리와 그 발톱을 바위에 부딪히고 깨지고 다 해서 벗겨지고 발톱이 빠지고 그렇게 억지로 만든다. 그러고 나면은 수년이 지나면 발톱이 새로 나고 또 부리가 새로 튼튼한 부리가 나오면은 더 힘센 독수리가 되어서 또 왕자의 노릇을 하게 되고 이백 년 동안 <clears throat> 독수리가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새로운 힘 있는 왕자 독수리가 되기 위해서 부리와 그 발톱을 다 빠지게끔 그렇게 수난의 길을 겪고 나서 반드시 새로운 변화가 있어지고 왕이 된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로 하고 정말 하나님께 마음에 드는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변화되어지고 개혁되어지는 삶이 우리 각자에게, 우리 교회에, 우리 민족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같이 합니다. 성도들이 개혁되어야 한다. 우리 기독교를 개신교라고도 하는데, 뭐, 이 기독교를 안 믿는 사람은 좀 빗대어가지고 개독교, 개독교. 우리가 잘못하니까, 부끄러운 모습을 아니까 그들이 그렇게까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어로 Reformed Church라고 하지만은, 개혁교회라지만은 다른 말로 프로테스탄트라 그래요. 프로테스탄트. 이 프로테스탄트라는 말은 반항, 항거한다는 말입니다. 어쩌면은 좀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반항한다, 항거한다. 그래서 기독교의 그 프로테스탄트는 폭력을 가해서 데모하고 무슨 부수고 깨뜨리고 사람을 죽이는 그런 항거가 아니라 무저, 무폭력, 제사장들, 그 당시에는 교황, 잘못된 종교 지도자가 불의한 방법으로 면죄부를 파는 그런 일에 정의감을 가지고 분노, 의분을 가지고 항거하는 자세를 말하고, 루터와 같은 사람의 모습을 볼 때 프로테스탄트라, 항거하는 사람이라. 우리가 폭력을 가지고 항거하는 자가 아니라 정말 의분을 가지고 죄를 지적하고 불의와 부정, 잘못되고 썩어진 것을 향해서 이렇게 부르짖을 수 있는 프로테스탄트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총을 들대고 칼을 들대도 육이오나 또 일제시대 때에 그 사람들이 가장 겁을 내는 사람들이 기독교인이다. 기독교는 칼을 가지고 안 해도, 칼을 가지고 총을 가지고 겁을 주어도 결코 굴하지 않는 그 프로테스탄트적인 그 항거의 기독교인을 그들은 가장 두려워했어요. 감옥에 보내기도 하고 뭐 침으로 혹은 온갖 불로 달구고 그렇게 해도 굴하지 않는 기독교인을 그들은 가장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같이 합니다. 알아야 한다. 아, 제가 군대 생활할 때 보니까 뭐 보병학교 옆에 있었는데 보병학교 알아야 한다 하면 노래 부르더라고요. 그 보병학교 교과에 알아야 한다 있는 거예요. 알아야. 개혁을 위해서는 알아야 돼요. 면죄부를 사는 사람은 천국에서 연옥에서 천국 간다. 그러니까 막 인원이나 다 면죄부하고 돈 쓰고 그렇게 하니까 자꾸 타락. 모르니까. 모르니까. 그 당시만 해도 평신도가 성경을 잘 몰라요. 사제만 읽으니까. 모르니까 그래. 루터 같은 사람은 적어도 사제니까 알았어. 알고 보면은 그것이 잘못인 것을 알고 지적할 수가 있는데 모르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많이 읽으시고 또 많은 말씀 많이 들으시고 기독교의 정신, 하나님의 복음을 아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너무 모르면은 이단에도 넘어가요. 오래 믿은 사람도 이단에 넘어가요. 무엇이 진리고 무엇이 비진리인지 모르니까 넘어가요. 구원받았나? 언제 받았나? 잘 모르겠는데. 아, 그런 교회 나가면 안 돼. 구원받은 날짜 모르면 다 지옥 갑니까? 여러분 구원받은 날짜 아세요? 아, 구원받으는 그런 말하면은 잘 모르, 모르겠는데. 영접하는 자, 곧 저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뭘 주셨어요? 권세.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믿는다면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된 겁니다. 구원받은 날짜가 몇 월 며칠, 몇 년도, 몇 월 며칠인지 그거 몰라도 천국 갑니다. 기억력이 없어도 가요. 기억력 없는 사람 다 못 갑니까? 모르니까 그런 말 안 돼 그만 넘어가는 거. 아, 그, 그 교회는 가르칩니까? 가게 돼.
사꾼들이 많습니다. 지난 금요일 우리 교역자들 워크샵 하는데 아, 핸드폰으로 전화가 왔어요. 대구 성시와 본부에 속한 어떤 목사님인데, 아, 정아무개 장로님 계십니까? 우리 교회 없습니다. 아무개 전도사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아무개 집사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래. 왜 그러냐 하니까 그 사람들이 성산교회 교인이라고 하는데 신천지라고 해요. 신천지에 속한 사람인데 성산교회 다닌다고 그렇게 말해서 목사님께 전화했다고. 성산교회 고신이고 잘 믿어들 하는 훌륭한 예수, 예수교 장로의 교인인 걸, 교회인 걸 알고 있는데 그 교회 장로라고 그 교회 전도사라고 그 교회 집사라니까 어, 괜찮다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사칭하면서 실제로는 신천지라요. 싹싹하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렇게 하면은 아, 괜찮은 모양이다 생각하게. 그게 알아야 돼요. 모르면 분별할 수가 없고 분별할 수 없으면은 그들에게 넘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오백이십일 년 사월 십칠일 루터는 보름스 회의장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습니다. 그때 너는 이 책들을 취소할 것이냐 고집할 것이냐. 취소하면 살 것이고 고집하면 죽인다. 그렇게 사형시키게. 그때 루터가 기도한 귀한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합니다. 오 하나님, 나 여기 서 있습니다. 거기 재판하는 사람들은 전부 루터를 향해서 저주하고 핍박하고 재판하고 죽이려는 사람. 오 주님, 나 여기 서 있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서 있다. 하나님 앞에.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한국 교회가 어, 지도자가 개혁되어지고 성도들이 진리를 잘 깨우쳐서 게으르지 않고 진리와 비진리를 깨닫고 바로 쓸 때에 이런 일에 휩쓸리지 아니할 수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개혁이란 말의 헬라 말은 보면은 디오르도시스라고 하는데 이것은 같이 합니다. 어지럽게 된 것을 바로 잡는다. 올바르게 정돈한다. 우리 개혁이란 말은 우리 한문 끝만 하니까 뭘 고치기 위해서 무슨 부셔버리고 깨어버리고 옛날 예시대적인 것을 다 청산하고 어떤 힘 있는 정치인이 장군이 위대한 사람이 나타나서 과거는 다 그만 없애버리고 새롭게 무엇을 만드는 것이 개혁이다는 생각을 사람들이 개혁이라는 말, 한문 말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요.
본래 이건 뭡니까? 바로 잡는다. 어지럽게 된 것을. 그리고 올바르게 정돈한다. 더 나아가서 같이 합니다. 본래 것으로 돌아간다. 성경으로 돌아간다. 구교 믿는 사람들은요, 신교 믿는 사람 보고 저들은 구교니까 형님이고 기독교는 신교니까 동생이다. 너 동생 아니냐? 그러면 대단히 잘못된 말인데 그게 뭐 열받을 필요 없습니다. 대단히 잘못된 말이에요. 오륙천 전에부터 기독교가 내려온데 중세시대 때 타락해버렸어요. 성경에서 벗어나 버렸어요. 구교의 잘못된 지도자 때문에. 성경에서 이탈된 것을 루터를 빌어서 종교개혁자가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 당시에 르네상스는 뭡니까? 자연으로 돌아가자. 성경으로 돌아가는 운동, 본래 것을 바로잡는 운동이 바로 개혁입니다. 우리는 어떤 능력 있는 지도자가 나와서 다 부셔버리고 과거는 다 청산해버리고 새로운 모습을 만드는 신, 신교. 구는 옛날부터 있는 거. 그래서 옛날부터 본래 있는 것을 중세시대 때 곁길로 가버려가 타락한 것을 종교개혁자들이 성경대로 돌아가도록 바로잡은 것이 개혁입니다. 종교개혁입니다. 우리는 본래 성경대로 돌아간 그런 종교요, 그런 성도요, 그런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 없던 것을 갑자기 있습니까? 천오백십 이후에 늦게 생긴 어떤 새로운 기독교가 아니고 옛날부터 있던 하나님 정신과 성경 정신과 그 말씀대로 바로 살려고 하고 바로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시작된 것이 바로 개혁파 사람들이고 우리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아, 뭐 형님 동생 하니까 뭐 동생 하니까 기분 열받고 열받을 필요 없어요. 그들이 잘못돼서 잘못된 길로 잠깐 간 것을 우리가 바로잡아 온 것밖에 아닌 것입니다. 독수리가 개혁되어지고 새롭게 되기 위해서 부리를 깨뜨리고 끌고 해서 그 발톱까지도 다 부셔버리고, 그리고 수년이 지나면서 부리가 새로 나오고 발톱이 새로 나와서 왕자가 되는, 하늘의 왕자가 되는 거지. 우리의 성경에서 이탈된 모든 것 다 바로잡고 성경대로, 말씀대로. 그래서 칼빈주의란 말 하죠. 칼빈, 우리 종교개혁하면 칼빈 사상은 늘 생각하는데, 칼빈, 칼빈주의라. 칼빈주의 하면 주의가 되면 그것도 하나의 이데올로기가 되고 이러면 잘못될 수가 있는데, 칼빈주의가 칼빈을 따르자가 아니고 칼빈이 한 말이 뭐냐? 같이 합니다. 성경대로 가자.
칼빈 정신은 모든 것 성경대로 해석하고 성경대로 가자 하는 그것이 칼빈주의래. 그러니까 칼빈주의라 정신이라는 것은, 장로교 칼빈주의라는 것은 바로 그 칼빈을 따라가자가 아니고 칼빈처럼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해석하고 성경대로 말하고 성경대로 전하자, 그 정신입니다. 성경에 이탈된 것은 잘못된 것이니까 뭐 오로지 성경대로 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성경대로 사는 자가 되어지고 성경대로 우리의 잘못된 것을 개혁하고 바른 길로 걸어가는 개혁 정신의 사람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